안녕하세요. 낭만주택 이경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주 상지석동에 나왔습니다. 운정역, 스타필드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요. 바로 근거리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있어서 자차 이용 시에 서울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전체로 3개 동 현장인데요. 전세대 포룸이에요. 1층에 테라스 세대도 있고요. 또 4층엔 복층도 있고요. 오늘은 제가 풀옵션으로 구성된 일반층 포룸을 촬영을 했습니다. 굉장히 메리트가 많은 현장이니까 오늘의 현장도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낭만주택에 전화문의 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낭만주택 시작합니다. 오늘 촬영 구조는 방 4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현관 옆으로 이렇게 팬트리룸과 신발장이 따로 나 있어요. 신발장은 이렇게 3칸이 있습니다. 깔끔하게 중문 들어가 있고요. 현관을 들어서서 좌측으로 이렇게 거실 주방이 있고요. 입구 쪽에는 작은 방 3개가 몰려 있습니다. 작은 방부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각 방에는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창도 굉장히 통창으로 크게 나 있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양창 구조라서 개방감과 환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따로 있는데요. 또 이렇게 보일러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간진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깔끔하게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반신욕하기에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이 방은 멀티룸 개념인데요. 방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통로가 폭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수납할 수 있게끔 다 수납장을 짜두었어요.
이제 안쪽으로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거실을 먼저 보실게요. 천정에 실링팬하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주차도 충분하고 동간거리가 좀 있는 편입니다. 소파짜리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오늘 현장은 풀옵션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TV까지 다 붙박이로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인데요. 폭이 사이즈 좋게 잘 나왔습니다. 주방 옵션도 풀옵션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일반 냉장고 빌트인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또 이 안쪽에 김치냉장고까지 다 무료 옵션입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다용도실에 지금 보이시는 세탁기, 건조기도 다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진짜 몸만 오셔서 생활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보조 싱크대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맨 안쪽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안방에는 건식으로 또 세면대를 따로 빼두었습니다. 호텔을 온 것 같은 느낌이죠. 이렇게 안쪽 깁스로 드레스룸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변기하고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수전까지 잘 마련되어 있네요. 오늘의 현장은 어떠셨나요? 전체적으로 평수 좋은 포룸을 보셨습니다. 옵션도 풀옵션으로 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옵션 좋고 사이즈 좋은 포룸을 알아보셨다면 언제든 낭만주택에 전화주세요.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